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해외 인증 용도로 브이피엔이 필요하시지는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번 무료 배포가 여러분의 시선을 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무료 배포되는 소프트웨어는 Seed for Me 브이피엔인데요. 대만에 위치한 Seed for Me 회사에서 개발, 판매하고 있는 브이피엔 프로그램이죠. 이 브이피엔을 사용하시면 구십 개 국가의 백사십팔 개 도시의 회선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Seed for Me 브이피엔을 월 단위로 사용하게 되면 일 년에 최대 육십 달러, 우리 돈 육만 칠천 원이 필요해요. 하지만 지금 제 안내를 따라오시면 일 년간은 무료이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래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Seed for Me 브이피엔 라이센스 발급 페이지로 이동돼요. 여기 입력칸에다가 위에서부터 라이센스 발급했을 이메일 주소, 비밀번호 및 확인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Share 이십일이라고 적혀있는 것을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I've read에 체크 후 Register를 눌러주세요. 이제 방금 여러분이 입력한 이메일 주소의 수신함을 확인해 줍니다. 그럼 제목이 Welcome to Seed 포로 시작하는 메일이 왔을 테니 클릭해 주세요. 저와 같은 이메일 확인창이 떴다면 정상적으로 접근되신 것이니 Confirm Your Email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제 브이피엔 설치 페이지로 이동되는데요. 밑에 있는 Install on Windows를 클릭하여 내려받고 설치를 진행해줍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자동으로 Seed for Me 브이피엔이 실행되게 되는데요. 로그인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다가 방금 가입 때 사용한 이메일 주소와 패스워드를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뭔가를 묻는데 그냥 취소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상태 표시줄을 확인해보시면 방패 모양의 Seed for Me 브이피엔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Seed for Me 브이피엔은 일 년의 기한이 적용된 time limit 라이센스로 배포되고 있어요. 대신 일 년의 무료 업데이트는 제공받으실 수 있으니 너무 실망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추가로 해외 평가에 따르면 몇 가지 기능이 부재 또는 부실한 것으로 보여요. 즉, 회선 자체를 해외로 돌리는 기능에는 문제가 없지만 브이피엔 사용 목적이 외부에 들키면 안 되는 부분이라면 사용을 신중히 하셔야 할 듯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어 빠른 결정을 하시고 주변에도 이 영상을 홍보해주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큐브팀의 소식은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홍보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알림 설정 및 광고 봐주신 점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큐브팀이었습니다.